포니테일 가발 쓰고 잔기지떡 100개 먹방 시작합니다. 고래술떡의 꿀조합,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맛있게 먹는 모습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국산쌀 100%로 만든 고래술떡 잔기지떡. 쫀득하고 부드러운 증편 기정떡 50개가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지금 19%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잔기지떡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개별 포장된 쫄깃한 잔기지떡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0알부터 넉넉한 100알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바로 맛있는 잔기지떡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입안 가득 행복. 정성껏 발효시킨 팥앙금 잔기지떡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달콤한 앙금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옥수수 풍미 가득한 울산고래술떡 옥수수잔기지떡 100개. 쫀득한 식감에 남녀노소 모두 즐거운 간식이에요. 28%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기정떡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촉촉하고 부드러운 2대째 맛집 고래술떡 잔기지떡 100개 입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온 가족이 즐기기 좋은 넉넉한 3kg 대용량으로 지금 바로 40%